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아, 감사합니다. 저희 에스프리 벽난로를 구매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희 에스프리 선택하시는 어떤 기준점이 있었을 텐데요.
아무래도 이제 다, 다가구 주택이 될 것 같아요. 부모님하고 다 같이 살고.
아, 예.
그래서 아무래도 안정적인 걸 생각하다 보니까, 네, 아무래도, 네, 그래서 삼진을 선택했죠.
아, 그러셨습니까? 지금 뭐 건축이 다 끝난 상태인가요? 아니면 지금 건축 중이?
거의 완공 상태.
아, 완공 상태요. 저희 그 벽난로를 선택하시기 전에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셨을 텐데 뭐 어떤 경로를 통해서 저희 벽난로를 알게, 아시게 됐나요?
네. 아무래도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검색창에 처음에는 이제 쳐봤죠.
아, 그랬습니까?
벽난로에 대해서. 그럴 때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삼진이었고, 또 거기 들어가 보니까 제일
아, 그랬습니까?
네, 그리고 주변 분한테 또 물어봤더니 유일하게 다 벽난로를 가지고 계신 분이 삼진 걸 갖고 계시더라고요.
<laughs> 아, 아, 그러셨어요?
네.
혹시 그 지인분께서 저희 벽난로를 어떻게 평하시던가요?
어, 꼭, 꼭 놓으라고.
아, 저희 삼진 거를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아, 감사합니다.
거기도 애기들이 있는데 너무 좋아한다고. 네.
앞으로 이제 벽난로가 이제 고객님 댁에 들어가게 될 텐데요.
네.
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고구마 구는 거?
고구마 구는 거. <laughs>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, 어, 저희 벽난로 이렇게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가장 이제 여러 가지 저희 벽난로 제품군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에스프리를 선택하셨습니다.
네.
근데 에스프리에 대한 어떤 선택 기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음, 솔직히 아직은 저희가 처음 여기 이제 와서 구경해봤을 때 저희가 벽난로에 대해서 아는 게 없고, 근데 이제 우리 과장님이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저희, 예, 저희 뭐 가격 대비 저게 너무 저희하고 딱 맞는, 목조주택에 딱 맞는 그런 난로인 것 같아서 사실은 설명 듣고 전문가의 말을 듣고 <laughs> 선택을 하죠.
예. 아, 예, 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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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군요. <laughs> 오늘 그 지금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?
저희 어머님, <laughs> 네, 저희 남편, 네,
아, 그러십니까? 아, 다복해 보입니다, 굉장히. <laughs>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저희 그 삼진 곤지암 벽난로 전시장에 이렇게 방문해 주셨을 때 첫 느낌은 어땠습니까?
너무 갖고 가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<laughs> 네, 갖고 가고 싶은 게 너무 많을 정도 너무 예, 인상 깊을 것 같아요.
그렇습니까? 오늘 쉽지 않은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